도면해독의 정석 일휘소탕 정미입니다. 백이십이 페이지에 있는 오십육 번 과제도면 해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형상의 개수는 총 여섯 개입니다. 일 번 형상 사각형 코어, 돌출되어 있는 이 번 형상, 돌출되어 있는 삼 번 형상, 돌출되어 있는 사 번 형상, 돌출컷 되어 있는 오 번 형상, 돌출컷 되어 있는 육 번 형상으로 총 여섯 개입니다. 바로 일 번 형상 윗면 스케치, 직사각형, 크기 팔십팔, 칠십오, 사십사, 칠십오의 반절, 피처 돌출 반대로 확인. 이 번 형상 이면의 스케치, 중심선, 동적 대칭 복사, 원호, 해제, 다시 원호, 다시 곡선이 많음으로 위치 결정, 그래서 사, Shift 누르고 팔십, 크기 육십, 오십, R값 백오십, R값 백칠십, R값 삼백, 확인, 돌출, 블라인드 범위 늘려주시고 구백십오 도 확인. 정면의 스케치, 원호, 점, 동시일치, 여기서 이선과 일치, 그 다음 위치 결정 십팔, 십, 다시 십, 반경 삼백, 확인, 참조 형상 기준면, 곡선 선택, 점 선택, 확인, 스케치, 원호, 구속 조건, 수평, 이 점과 원점 일치, 반경 이백, 면의 수직 보기, 줄여주시고 곡면, sweep 곡면, 경로 확인, 공, 곡면 선택, 곡면으로 자르기 확인, 숨기기, 숨기기. 삼 번 형상 이면의 스케치 원 크기 사십오 파이 확인, 돌출 곡면이 아니라 피처 돌출 스케치 시작 면평면 선택 오프셋 사만큼 확인. 사 번 형상 이면의 스케치 원, 그래서 크기 육 파이 위치 결정 가로 십이 세로 다시 세로 십오의 반절 돌출 면평면 선택 오프셋 삼만큼 그 다음 확인 선형 패턴 방향 피처 선택 방향 하나 더 Y축 두 개 여기서 거리 조절 방향 십이만큼 Y축으로 십오만큼 확인. 오 번 형상 이면의 스케치 직사각형 여기서 위치 결정 십오, 아니 십사, 그 다음 원점과 십일, 전체 이십이 확인, 돌출이 아니라 돌출 컷, 오프셋 십만큼 반대 방향으로 구배주기 십오 도 바깥쪽으로 확인. 육 번 형상 이면의 스케치 직사각형 이십오의 반절 여기서 이십오 피처 돌출 컷 스케치 평면에서 오프셋 그래서 오만큼 반대 오프셋 반대 방향으로 오프셋 오만큼 윗방향으로 구배주기 여기서는 십 도만큼 바깥쪽으로 확인. 반대쪽에도 있으므로 대칭 복사 기준면 정면 피처 선택 확인. 마지막 필렛 작업. 필렛 작업은 등각비와 렌더링 이미지를 참고하여 순서에 맞게 작업합니다. 필렛 먼저 십 모서리 선택 확인, 필렛 그래서 팔 여기서 모서리 선택, 확인, fillet 오, 모서리 선택, 확인, fillet 삼, 모서리 선택, 확인, fillet 알 삼, 확인, fillet 알 일, 면 선택, 면, 면, 모서리 삭제, 면 선택, 면 선택, 면, 면, 마지막 선, 확인. 백이십삼 페이지에 있는 렌더링 이미지를 참고하여 작업한 모델링이 정확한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십육 번 과제도면 쓰리디 모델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